역발상 투자 저자 데이비드 드레먼. 앞으로 닥칠 인플레이션에 대하여. 대침체기를 겪으며 놀란 투자자들은 만신창이가 되었습니다. 누구도 시장을 정확히 예측할 수 없으며 예측이 위험하다는 것을 숙지했습니다. 현명한 투자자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화들짝 놀라서 주식을 팔고 현금을 채권이나 은행 계좌에 넣으면 안 됩니다. 많은 투자자가 이렇게 하고 있지만 사실 요즘 시장을 좀 안다는 사람들은 절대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국채 등 채권 비중을 지나치게 높이면 포트폴리오는 큰 타격을 입게 됩니다. 1978년부터 1982년 물가가 유례없이 연간 9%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지금까지 항상 그랬듯이 주식은 탄탄대로로 순항할 것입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물가가 급등하는 하이퍼 인플레이션 시대에도 주식은 잘 나갔습니다. 몇 년 전 주식에 장기 투자하라의 저자 제러미 시겔은 내가 요청한 몇 가지 차트를 보내주었습니다. 1920년대 독일부터 제2차 세계대전 이후 브라질과 아르헨티나까지 하이퍼 인플레이션 시절 주식 동향을 보여주는 차트였습니다. 독일, 브라질, 아르헨티나 모두 인플레이션을 상쇄할 만큼 주가가 상승한 것은 물론 인플레이션 속도보다 주가의 상승 속도가 더 빨랐습니다. 오늘날처럼 침체된 시장에서는 인덱스 펀드에 투자하면 성적이 탁월할 것입니다. 역발상 전략의 장기 성공을 신뢰해 역발상 주식들로 포트폴리오를 분산해 수십 년 동안 운용한다면 시장보다 더 높은 수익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금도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이지만 장기적으로 주식만큼 수익이 많지는 않습니다. 멈출 줄 모르는 애널리스트의 지나친 낙관주의. 1998년 1월 26일 나는 모건 스탠리의 에릭 러프킨과 함께 포브스의 칼럼을 실을 요량으로 함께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공정하게 판단하기 위해 19년 동안의 애널리스트와 경제학자의 예측치, 그리고 S&P 500의 실제 수익률을 비교해봅시다. 표에서 보여주듯 애널리스트의 평균 예측치는 21% 증가였고 경제학자들의 평균 예측치는 18%, S&P 500의 실제 수익률은 12% 증가였습니다. 경제학자들은 연평균 수익률로 따질 때 19년에 걸쳐 무려 53%나 더 낙관적으로 예측했습니다. 이보다 더 형편없을 수 있을까요? 동일한 기간 동안 애널리스트들은 연평균 수익률을 81%나 낙관적으로 보았습니다. 빗나가도 한참 빗나간 예측이었습니다. 애널리스트가 이토록 낙관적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왜냐하면 대다수 전문가를 포함해 수많은 사람이 애널리스트의 지나친 낙관주의에 현혹되어 그들이 추천하는 주식에 투자하기 때문입니다.
최근의 사례에서 보았듯 근거 없는 낙관주의 때문에 끔찍한 대가를 치를 수도 있습니다. 돈을 날리는 확실한 방법. 1968년 2월 뉴욕 힐튼 호텔에서 열린 대규모 기관 투자자 국제회의에서 수백 명의 참석자를 대상으로 그해의 탁월한 수익을 보일 주식에 대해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참석자들이 가장 선호한 주식은 유니버시티 컴퓨팅으로 당일 오름폭이 가장 큰 종목이었습니다. 그런데 12개월이 못되어 주가는 443달러에서 88% 폭락했습니다. 1972년 겨울에 열린 기관투자자 회의에선 항공주가 그해 최고의 수익을 올릴 것이라고 예측되었습니다. 그런데 시장은 가파르게 상승했지만 항공주의 주가는 50% 폭락했습니다. 이런 결과들이 단지 우연일까요? 나는 이전에 출간한 새로운 역발상 투자에서 다수의 전문 투자자가 고른 주식들의 성과가 1929년에서 1980년 사이에 어떻게 되었는지에 관한 52개의 조사 결과를 실었습니다. 다수의 펀드 매니저와 애널리스트가 꼽은 주식과 업종은 52개 포트폴리오 중 40개, 즉 77%가 시장 실적을 미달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1986년부터 1993년까지 4명의 유명한 전문가가 선정한 주식들이 시장 실적을 능가하는지 조사했습니다. 표에서 보듯 전문가가 최고라고 추천한 종목들 중 25%만 시장 실적을 웃돌았습니다. 나는 그 결과에 깜짝 놀랐습니다. 전문가가 실수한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이토록 초지일관 형편없을 줄은 몰랐습니다. 75년 이상 축적된 연구 결과는 펀드 매니저와 애널리스트의 실적이 시장 평균에 비해 얼마나 형편없는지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대부분 투자자의 경우 그날그날 가장 인기 높은 주식에 끌려다니는데 이런 주식들은 대개 고점에 가깝습니다. 이런 결과를 통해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요? 단순히 우연으로 치부하기에는 표본의 증거수가 너무 많습니다. 금융 전문가의 실패율은 종종 90%에 육박하여 오류가 있음을 나타내기 때문에 부주의한 투자에 대응해야만 합니다. 책 역발상 투자 저자 데이비드 드레먼. 더 자세한 내용은 이 책을 읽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부유한책방으로 입장하세요. 감사합니다.